담원이 이번 롤드컵에서 우승하게 된다면 엘씨케이는 이천십칠 년 이후 삼 년 만에 일 부 리그에 오를 수 있게 됩니다. 이번 롤드컵에서 담원이 우승하게 된다면 시즌 삼부터 시즌 십까지 모두 한국인 선수들이 소속된 팀이 우승하게 됩니다. 반면 수닝이 우승한다면 팔 년 만에 한국인 선수가 없는 팀이 우승하게 됩니다. 해외 유명 배당 사이트에서 담원과 수닝의 배당률을 일 점 삼삼, 삼 점 이오로 정해놓았습니다. 즉 각각 백 원을 걸었을 때 담원이 우승하면 백삼십삼 원, 수닝이 우승하면 삼백이십오 원을 받는 것입니다. 이 정도 배당 차이는 담원이 승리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뜻입니다. 롤드컵 팔 강, 사 강 결과를 모두 적중한 에이아이에서 예측한 결승전 승자는 오십이 점 칠 퍼센트의 담원 게이밍이었습니다. 이번 롤드컵 결승전은 상하이 푸동 스타디움에서 유관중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 방역 지침에 따라 육천여 명을 입장시킨다고 합니다. 두 팀 모두 롤드컵 우승 경험이 없는 팀이고 현재 엘씨케이는 티원, 젠지, 엘피엘은 아이지, 에프피엑스로 각각 롤드컵 우승팀이 두 팀이 있는데 어느 팀이 우승하든 해당 리그에서 역대 세 번째 롤드컵 우승팀이 나오게 됩니다. 담원에서는 고스트 선수가 우승한다면 로얄로더에 등극하게 되고 수닝은 소드아트를 제외한 전원이 로얄로더에 등극하게 되고 수닝팀 역시 첫 롤드컵이기에 프나틱, 티피에이, 에스케이티원 케이, 에프피엑스에 이어 다섯 번째 로얄로더 팀이 됩니다. 수닝이 우승할 시 소프엠은 베트남 선수 최초로 롤드컵 우승을 차지하게 되고 소드아트는 이천십이 년 이후 팔 년 만에 롤드컵 우승을 한 대만 선수가 됩니다. 비는 현재 이천이 년 구월 이십팔 일생으로 우승 시 역대 최연소 우승탑이 되고 소드아트는 이천십칠 년 코어 장전을 제치고 역대 최고령 우승 서포터가 됩니다. 담원이 우승한다면 텔코 출신 팀으로는 처음으로 롤드컵 우승을 달성하게 됩니다. 후보 선수라도 뉴클리어는 이천십구 년 엘더블유엑스를 제치고 롤드컵 최고령 우승 원딜러가 되고 베릴 역시 이천십칠 년 코어 장전을 제치고 최고령 우승 서포터가 됩니다. 그리고 역대 롤드컵 우승팀 중 최초로 플레이오프에서 엘피엘, 엘씨케이, 엘이씨를 각각 한 번씩 모두 꺾고 우승한 팀이 됩니다. 이번 결승전에는 빨간색 로고의 팀이 올라오지 않아 누가 이기든 스킨이 예쁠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특히 양쪽 서포 둘 다 레오나를 오 승 영 패를 기록했기에 레오나가 우승 스킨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결승전 전까지 조별리그와 팔 강, 사 강까지 승부의 신을 모두 맞춘 사람이 열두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롤드컵 결승전 티엠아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